안녕하세요. 시장의 마법사입니다. 인벤티지 랩이 주가가 계속 좋은데요. 어, 사월 이십사일에 뭐 상한가를 쳤고 조정을 받다가 지금 오늘도 주가가 상당히 세게 가고 있고 뭐 한 십이 퍼센트, 십삼 퍼센트까지 올라갔었던 것 같아요. 저번에 이제 전 임상 결과를 발표했는데 굉장히 쇼킹하게 좋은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이제 상한가를 쳤었고요. 뭐 그걸 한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근데 결국은 이제 어, 비만 치료제가 예전에는 십 년 전에는 매일 맞다가 그러다가 일주일에 한 번 맞다가 뭐 한 달에 한 번 맞는 거, 그러다가 이제 경구용까지 나오는 거죠. 경구용이 처음으로 나온 건 아니고 있었는데 효과가 좀 떨어졌다가 이거는 이제 효과가 좋은 걸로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난리가 난 거고, 그래서 노보노 디스크가 상업화한 약물인 세마글루타이드에 적용한 거죠. 그래서 노보노디스크의 리셀서스 제품 대비 칠십삼 배 향상된 이십사 점 삼 퍼센트의 생체 이용률 데이터가 나왔다. 이걸로 이제 나오, 난리가 난 거고, 어, 기존 투여 옵션이 매주 일 회 주사제, 주사를 맞거나 매일 일 회 복용하는 경구제형이었는데 이제 매주 일 회 경구 투여다. 이게 이제 굉장히 파격적인 거죠. 물론 전 임상이기 때문에 임상 일상은 최소한 거기서 효과가 있어야지 이제 확실한 거고요. 그래서 기존의 경구제형보다 뭐 효과가 좋다는 그런 연구, 연구 결과가 나온 거고, 약물 노출이 네 배 증가했고 뭐 생체 이용률이 좋, 좋고 칠십삼 배가 뭐 좋고 이런 얘기고요. 그래서 인벤티지 랩의 삼공이칠이라는 약물이 기존 주사 제형과 거의 비슷하다. 어, 약물 노출 양상이 그 일주일 장기 지속 제형 가능성을 확인했다. 경구제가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번씩 맞아도 된다는 거죠. 그래서 기존 주사 제형과 이렇게 비교한 거고.
기존에 노보노디스크에 이제 리셀서스라는 어, 경구용 제형이 있었어요. 세마글루타이드 기반인데 어, 이천십구 년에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을 했고 주요 적응증이 이형 당뇨병 치료, 체중 감소 효과, 이거는 이제 부수적 효과인데 어, 이제 당뇨병 치료로 일단 나왔던 건데 생체 이용률이 매우 낮았다. 영 점 삼삼 퍼센트. 그 복용 방법도 또 불편했다. 공복에 물만 마시고 약 복용 후 삼십 분간 아무것도 먹거나 마시면 안 됨. 이게 이제 엄청 불편한 거죠. 또 부작용도 있고. 그래서 매일 매일 복용하는데 이렇게 제약이 있고 부작용도 있다 그러면은 상당히 좀 상품성이 떨어지는 거죠. 그리고 최소 유효 농도라는 게 뭐냐? 약물이 치료 효과를 나타내기 위해 혈액 속에 최소한으로 필요한 농도. 그러니까 농도보다 낮으면 효- 약효가 안 나타나고 이 농도보다 좀 높아야겠죠. 약효가 나타나기 시작한다. 그 약효가 나타나기 시작하면 이제 살이 빠진다는 거죠. 혈당 조절이 되고. 그래서 어, 그 엠이씨 이상 유지 기간이 굉장히 중요하고, 근데 이제 그 결과가 좋았다는 거죠. 그래서 주사제에서 경구용 제제로 이제 바뀌는 바뀌어가는 상황이고, 일라이 릴리도 이제 그런 걸 어, 개발해서 임상 결과가 이제 좋게 나온 상황이고, 그래서 경구용 제제로 비만 치료제인 세마글루타이드를 전달하는 플랫폼 기술을 개발한 거죠. 인벤티지 랩이. 그 세마글루타이드는 뭐냐? 원래는 당뇨병 치료제로 개발된 건데 지엘피 원 기반으로 해서 어, 지엘피 원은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고 식욕을 억제하는 호르몬이다. 근데 이제 이게 다 그 비만에 효과가 있었다는 거죠. 주 일 회 주사. 부작용도 좀 있고요. 기존 대비 우월한 이제 결과를 나타냈고 기존 경구제형 그 노보노의 리셀서스 제품 대비 약물 노출이 네 배 증가했다. 에이유씨가. 그, 그리고 생체 이용률은 영 점 삼사 퍼센트였는데 리셀서스는 이건 이십사 점 삼 퍼센트, 칠십삼 배. 근데 이게 이제 엄청난 거죠. 그 에이유씨가 뭐냐? Area under the curve. 몸 안에 약물이 어느 정도 들어와서 얼마나 오래 있었는지 나타내는 총량이다.
그래야지 효과가 있는 거죠. 약효를 제대로 내려면 일정 이상 에이유씨가 꼭 필요하다. 그래서 효과 지속성이다. 그게 짧으면 또, 또 금방 먹어야 되니까 어, 생체 이용률은 뭐냐? 체내에 실제로 도달한 약물의 비율이다. 얼마나 오래 있었는지 실제 도달한 약물의 비율, 생체 이용률. 백 밀리그램 복용했는데 일 밀리그램만 혈중에 들어갔다면 생체 이용률은 일 퍼센트죠. 이거 영 점 삼삼이니까 노보는 기존 제품은 너무 낮은 거고 이건 이십사 점 삼 퍼센트. 그래서 약을 복용하거나 주사하면 혈액성 나, 약, 약물 농도가 시간에 따라 변하는 곡선이다. 이 곡선 커브가 에이유씨다. 이 곡선 아래 면적이. 그래서 몸 안에 얼마만큼의 약물이 실제로 존재했는지를 나타내는 총량 지표다. 에이유씨가. 그 에이유씨가 크면 몸 안에 약이 많이 들어왔다. 오래 유지되었다. 그래서 약효와 안전성을 동시에 가늠한 핵심 지표다. 그러니까 너무 높으면 이제 당연히 안 되겠죠. 그 약이 너무 이제 고농도로 오래 있으면. 그래서 세, 세마글루타이드나 티르제파타이드 같은 비만약 개발에서도 주 일 회 주사로 충분한 에이유씨를 확보해야 효과가 있는 거죠. 근데 경구제는 에이유씨 확보가 더 어려워서 개발 난이도가 높은데 그걸 해낸 거죠. 그러니까 에이유씨 증가가 왜 중요하냐? 약물의 몸, 몸속 노출 총량이다. 뭐 이걸로 다 이해가 되죠. 경구제는 위산 효소 등에 의해 약물이 쉽게 파괴되기 때문에 체내에 얼마나 도달하느냐가 매우 낮은 경우가 많은데, 근데 이거는 확보가 된 거죠. 기존 경구제 대비 네 배 더 많은 약물이 체내에 도달했다는 뜻이다. 네 배 증가했다는 게 흡수율과 안정성 개선에 성공했다. 그래서 아이비엘 삼공이칠은 에이유씨가 증가하니까 생체 이용, 이용률도 증가했다. 그래서 경구제로 주사제를 대체할 수 있다는 게임 체인저급 데이터. 근데 주가 상승률은 사실 소박하죠. 근데 그게 왜 그럴까 생각을 해봤는데 이게 전 임상 데이터라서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임상 일상 정도는 가야 되고 아니면은 이제 license out이 돼야겠죠. 그래서 에이유씨 네 배 증가, 초기 플랫폼 기술의 유효성 입증. 그래서 제형 최적화로 에이유씨가 더 폭발적으로 증가, 결국 주 일 회 복용 경구제 실현 가능성을 확보했다. 그 사, 생체 이용률은 뭐냐? 비에이라고 하는데 체내 실제로 도달한 약물의 비율이다. 백 그램, 백 밀리그램 복용했는데 일 밀리그램만 혈중에 들어갔다면 생체 이용률은 일 퍼센트다. 생체 이용률은 에이유씨 기반으로 기-, 계산된다. 정맥주사는 백, 백 퍼센트 체내에 들어가니까 정맥주사 기준으로 비율을 계산하는 거죠. 경구제는 흡수율이 낮아서 대부분 간 위에서 파괴되고 일부만 흡수된다. 그래서 이제 생체 이용률이 높은 게 중요하다.
경구제는 복용이 편하지만 생체 이용률이 낮으면 약효가 약하고 자주 복용해야 된다. 근데 결국은 이제 편리성이 굉장히 중요한 시대죠. 그러니까 막상 이제 복용 매일 먹는다는 게 보통 번거로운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어 약물 방출 비교를 해보면 이제 주사제와 경구제 약효 지속, 지속 시간 및 방출 패턴 유사, 최소 유효 농도 이상 유지기간 동일 또는 우수, 경구형임에도 주사제에 비슷한 약효, 약효 지속 패턴 유지. 그래서 옛날에는 주사를 매일 맞으니까 이게 보통 스트레스가 아니죠. 그리고 엉덩이가 막 멍들겠죠. 오른쪽 맞다 왼쪽 맞다가 또 오른쪽에 또 안 맞은데 또 맞고, 그 진짜 그냥 만신창이 되는 거죠. 근데 일주일에 한 번도 짜증나죠. 또 병원 가야 되고 뭐 집에서 맞는다고 해도 좀 그게 이제 일반인이 놓는다는 게 좀 꺼려지고. 그래서 아이비엘 삼공이칠이 생체율이 획기적으로 높은 후보다. 어, 경구제 일 회 투여라는 새로운 복약 패턴 가능성 최초 제시를 했다. 그리고 노보노디스크가 이제 기술을 license in을 해갈 가능성이 높다. 이게 제일 큰 거죠. 근데 지금 할 거냐, 임상 일상에서 할 거냐, 임상 이상에서 사갈 거냐, 그거죠. 근데 전임상 또는 임상 일상 중에 그 사간 경우도 꽤 되더라고요. 조사를 해보니까. 그래서 어 기존 세마글루타이드 주사제 시장, 시장은 대형 블록서, 블록버스터급이다. 위고비나 오젬픽. 경구제 전환 성공 시 복약 순응도가 상승한다. 시장이 이제 새로운 시장이 또 열리는 거죠. 세계 최초 주일의 주 일 회 경구용 세마글루타이드 유력 후보다. 근데 저는 이제 이런 생각 했어요. 근데 전 임상이면 동물 대상인데 의미가 있을까? 의미가 있다. 사람들에게 들어가기 전 기술적 가능성을 증명하는 핵심 단계다. 그래서 경구용 펩타이드 약물처럼 위에서 잘 분해되고 흡수 안 되는 약물의 경우 전임상 에이유씨 생체 이용률에서 의미 있는 수치가 나오면 후속 임상 진입 가능성과 기술 이전 가능성이 매우 높아집니다. 요게 이제 크죠. 일상 들어가는 거고 애로 가능성도 높고. 왜 전임상이 중요한가? 지엘피 원 경구제는 동물에서도 에이유씨가 안 나오는 경우가 많다. 근데 인벤티지 랩은 개 모델에서 이십사 점 삼 퍼센트는 에이유씨가 확보됐다. 매우 높은 수준이다.
그러니까 한계도 명확히 존재하죠. 당연히 이제 동물이니까 사람은 동물과 장, 점막, 효소, 위산 환경이 다르다. 그래서 흡수율이 개한테는 높은데 사람한테 떨어질 수도 있고, 그래서 비임상, 임상, 일상, 임상, 이상 단계를 거쳐 일관된 흡수율과 에이유씨 유지가 가장 중요하다. 그래서 어, 하지만 의미 있는 성과는 확실한 거다. 그래서 어, 저는 엘오의 가능성을 이미 지금부터 이제 염두에 두는 단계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그냥 비만 치료제로서 이제 뭐 여러 기업이 있어갖고 공부를 하고 있는데, 와, 이거 좀 투자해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시총도 지금 삼천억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일조까지 보면 세 배 정도가 나오죠. 그래서 와, 이거 두 배는 무조건 갈 것 같고, 그래서 디앤디 파마텍하고 이제 두 배 정도 차이가 나거든요. 야, 그럼 두, 두 배는 무조건 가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해봤고, 어, 이 정도 임상, 전임상 데이터면 엘오가 가능하다. 그래서 비임상 성과와 microfluidic 기술 기반 플랫폼은 추후 엠알엔에이 다른 펩타이드 확장에도 활용 가능성이 있어서 의미가 크다. 음, 그리고 참고로 이제 배경 지식을 이제 쌓는 건데, 어, 오젬픽과 위고비가 있죠. 노보노가. 근데 둘 다 세마글루타이드 성분 기반이지만 용도와 투여 용량, 투여 용량이 다르다. 그러니까 오젬픽이 더 옛날 거예요. 이천십칠 년 거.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았고 제이형 당뇨병 치료약으로 원래 나온 거예요. 그래서 당뇨병과 혈, 혈당 관리용 체중 감소는 부가적. 근데 이제 추가로 개발을 했겠죠. 이제 와, 이런 효과가 있네. 그래서 비만 치료용으로 나온 게 위고비다. 그래서 주 일 회 주사고, 이거는 이제 아예 비만 치료 전용 고용량 세마글루타이드를 사용을 하는 거고, 효과 차이는 이제 뭐 오젬픽은 이제 혈당 조절, 당뇨 약이, 약이고요. 제이형 당뇨가 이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당뇨고 후천적인 당뇨죠. 그 체중이 오에서 칠 퍼센트 감소했고, 근데 위고비가 이제 십오 퍼센트 이상 감량했으니까 에프디에이 승인 당시 데이터. 그러니까 체중이 십 퍼센트 이상 감소하면 굉장히 효과죠. 효과가 있다고 봐야죠.
그래서 지엘피 원 비만 치료제 진화를 보면 초기 세대는 단독 작용제였다. 지엘피 원. 그 리라글루타이드라는 게 삭센다라는 거, 노보노디스크, 저도 이 이름을 들어봤어요. 근데 매일 주사 이거는 할 수 있나요? 거의 뭐 그러니까 막 거의 죽는 거죠. 매일 매일 맞으니까 너무 짜증나겠죠. 그러니까 세마글루타이드. 근데 이제 이거는 오젬픽, 위고비, 위고비부터 이제 진짜 비만 치료제라고 봐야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세대가 지엘피 원과 지아이피 이중작용제, 티르제파타이드, 마운자로 이제 많이 들어본 거죠. 체중 감소폭이 세마글루타이드보다 더 크다. 그 이중작용제로 해서 그런가 봐요. 그래서 에프디에이 최종 승인을 받았고 둘 다. 그래서 마운자로는 제이형 당뇨병 치료제, 그리고 젭바운드는 비만 치료제로 이제 각각 개발이 됐고 똑같은 거죠. 근데 티르제파타이드 제제로. 근데 이제 비만 치료제는 보험 적용 제한이 많고 보험을 넣어야 된다 말아야 된다 이제 말이 많죠. 당뇨 치료제는 보험 적용 범위가 넓다. 뭐 당연히 이제 병이니까. 둘 다 이제 티르제파타이드 기분이 기반이고 성분은 백 퍼센트 동일, 이름만 다르, 다르고 레벨, 라벨, 용도, 보험 전략이 다르다. 그 세 번째 세대가 이제 개발이 되고 있는데 지엘피 원과 지아이피 글루카곤 삼중 작용제인데 일라이 릴리가 레타루투타이드, 레타르트루타이드 뭐 이렇게 봐야겠네요. 그래서 개발 시작이 이십일 년이고 작년에 임상 삼 상을 진입을 했고 가장 강력한 후보다. 체중 감소 최대 이십사 퍼센트, 이십팔 년 사월에 임상 완료 예정이다. 그리고 제가, 제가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그 일라이 릴리의 티르제파타이드, 파타이드에도 그 인벤티지 랩이 개발한 경구용 플랫폼, 플랫폼인 아이브이엘 삼공이칠 적용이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일반인이니까. 근데 이제 이거는 세마글루타이드 같은 단일 지엘피 원 펩타이드 약물에 최적화돼 돼 있기 때문에 티르제파타이드에는 안 된다는 거죠. 티르제파타이드는 지엘피 원과 지아이피 이중작용을 위해 분자량이 더 크고 구조가 더 복잡해요. 그래서 경구로 흡수시키려면 더 강력한 위산 효소 안정화, 더 높은 투과율 향상 기술이 필요하다. 그래서 어, 추가 기술 업그레이드가 필요하다. 뭐 개발할 의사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지엘피 원만 이용한 약물은 혈당 조절, 식욕 억제 중심인데 지엘피 원, 지아이피 그 이중작용을 하면 혈당 조절, 체중 감량에 지방 대사, 대사 조정이 일어나서 체중 감량 효과가 압도적으로 강력해진다. 근데 이제 현재 인벤티지 랩으로는 여기까지는 안 된다. 근데 노보노에만 팔아도 그게 어딥니까?
뭐 나중에 개발할지도 모르겠죠. 그 지아이피는 뭐냐? 소장에서 분비되는 또 다른 호르몬인데 식후 인슐린, 인슐린 분비가 촉진된다. 인슐린이 이제 혈당을 낮춰주는 거니까요. 그 지방대사 조절, 지방 축적 및 분해 관여를 한다. 단독 작용할 때는 비만에 미치는 영향이 크지 않은데 이중 작용하면 그래서 인슐린 분비가 더욱 강화되고 좋다는 거죠. 혈당 조절, 식욕 억제, 지방 대사, 대사까지 개선돼서 체중 감소폭이 지엘피 원 단독보다 훨씬 커진다. 어, 그래서 단독보다는 이제 체중 감소 효과가 이십이 퍼센트, 단독은 십에서 십오 퍼센트. 티르제파타이드는 현재까지 경구용 제품이 없고, 어, 일, 일라이릴리는 오르포글리프론 최근에 이제 발표한 거죠. 임상 삼 상 결과가 좋아서 난리가 났죠. 일라이릴리 시총이 뭐, 어, 천조 가까이 되는데 거기서 십사 퍼센트가 올랐으니까요. 그래서 오르포글리프론은 경구용 소분자 지엘피 원 단독 약물이다. 그러니까 티르제파타이드 갖고는 안 되고 어려우니까 새롭게 설계한 소분자 약물로 경구시장을 노리는 전략이다. 그래서 세마클로이드 글루타이드 전용이다. 인벤티지 랩의 기술은. 어, 그래서 경구제 주 일 회, 주 일 회만 해도 대단한 것 같아요. 그래서 라이센스 아웃 가능성이 왜 크냐? 지금 노보노하고 일라이릴리가 앞서 있는데 노보노가 지금 뒤처지고 있는 상황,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뭐 경구제 주 일 회 복용. 그러면 이제 일라이릴리는 이제 채택이 안 되니까 이제 방금 봤지만 이중 뭐 이중 뭐라 그랬죠? 그 이중 작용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결국은 이제 노보노가 사갈 가능성이 높다. 라이센스 아웃을 할 가능성이 높다. 이미 협상 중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전임상 단계에서 할 거냐, 임상 일상 단계에서 할 거냐, 그리고 이제 가격 협상을 하겠죠. 그래서 어 시총 사실 일조까지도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최소한 이제 디앤디 파마텍하고 비슷한 수준으로 가지 않을까. 그러면 이제 두 배는 무난하게 가는 거죠. 그래서 저도 뭐 지금 솔깃한 상태고 많이 살 자신은 사실 없고 뭐 조금은 살볼까 지금 생각 중인데 오늘 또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추가로 또 제가 써놓은 게 있기 때문에 그것도 업데이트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